이게 사주 자체가 되게 뭐라 그래야 돼. 활동적이고, 활동적이고, 내가 그렇다고 돈을 못 벌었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내가 움직이면 돈을 버는 사주예요. 사주 자체가.
네. 어, 어디 회사에 어, 들어가려고.
네. 아, 내가 봤을 때는 그거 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그럼 좋은 거네요.
어, 할 수 있으면 하세요.
네.
그러니까 내가 잡을 거는 내가 잡는다고 나와 있는 거야.
음, 음.
이게.
그게 잡아야지 제가 좀, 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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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일단 타로를 좀 봐줄게요.
네네.
이렇게 나오세요.
네. 왼손이요.
예, 예. 우선 세 장만 뽑아보세요. 누군가가, 근데 이거는 알잖아요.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는 게 나오는 거야.
아, 네.
지금 현재는 외롭고 힘들더라고. 이거 세 장, 세 장. 기도하고 이러면 도와주는 사람은 있는데 때로는 내가 자존심 상해서 내가 짜증이 나는 거란 말이야.
아, 맞아요.
그렇지 않아?
맞아요.
이거 돈이 있는 사람이 나한테 돈을 주려고 하는 사람이 들어온다고.
음,
사주를 보고 나서 이거를 같이 맛배기로 와서 같이 보는 거야. 일주하고.
이 카드가 맞는 것 같네요.